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부터 우리 이십삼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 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로마서, 이번 주에 읽고 있는 로마서 구 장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십 장에 어, 이번 주 첫날 읽었던 말씀은요, 자기 의에 대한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이, 이 전체가 왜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우리들의 자기 의에 대한 말씀이냐면, 우리가 이번 주에 이렇게 읽었습니다. 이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요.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다는 거예요. 주님이 왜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습니까? 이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았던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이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 자기가 거듭나기 전에는 이것을 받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다음 절의 질문, 자기 자신의 질문이기 때문이죠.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이거예요. 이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 이 본인이 보기에요, 하나님이 불의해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왜 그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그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참으로 주인이 되었을 때에서야 그 동시에 그것이요, 주님이 주인 되었을 때에 그의 삶 속에, 그리고 그가 거듭나게 되었을 때에 그제서야 주님의 아름다움이 자기에게 비춰졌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이것이 받아지지 않는 이유가 지금 읽은 십사 절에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똑같이 계속 이어지는 게요. 십오 절에 보면은 모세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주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에 말하기를 그것이 사람이 원하는 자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 달려가서 우리가 무언가를 우리가 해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누구를 긍휼히 여기시고 누구를 불쌍히 여길지는 주님에게 달려있다는 거죠. 우리의 원함과 우리의 달려가는 우리의 노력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비춰지고 이 말씀에 우리가 우리의 이 선악과로 인하여 퍼져 있는 우리 육신 속에 우리를 지배하고자 하는 그 생각이 이 말씀으로 인하여 비, 빛이 비춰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이 바로에 대한 거예요. 모세에 이어서 바로를 설명합니다. 십칠 절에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놀라운 표현이죠. 성경이 살아있는 거예요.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다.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나의 이름을 온 땅에 전파되려고 하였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바로에게요. 이 바로에게 히브리 백성을 보내주지 않으려고 나중에는 죽이려고 했던 그 바로, 그 바로를 주님이 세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바로에게 능력을 보이시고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주님이 모든 사람을 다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요. 지금 십삼 절부터 특별히 기록된 바, 이 말라기서에 기록된 바, 내가 이 만군의 여호와, 천지를 창조하신 그 여호와께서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거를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이 편파적으로 하나님이 불의한 게 아니냐는 거예요. 이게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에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로마 교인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십 절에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하나님께 어떻게 반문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은요, 욥도 했어요. 욥이 어떻게 해요? 처음엔 안 그랬습니다. 처음엔 욥이요, 주신 분도 하나님이요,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니 다만 주를 경배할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욥이 큰 불행을 얻었을 때 그는 동일한 이 자세가 있었는데요. 친구들이 와서요, 눈물을 흘립니다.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욥의 처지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눈물을 흘려요. 놀랍게요, 그의 와이프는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그렇게 말을 해서 입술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의 눈물을 통하여서 그가 무너져요. 그가 뭐라고 말하냐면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좋았을 거라고. 이것이 욥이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하면서 그가 무너집니다. 그때부터 놀랍게요, 친구들이 그를 판단합니다. 친구들이 판단을 하니까 그는 아니라는 거죠. 나는 이런 일들을 당한 게 나는 맞, 맞지 않다라고 말해요. 이것이 하나님께는 무엇이 드러났냐면 욥이요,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의롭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반문하는 것, 이게요, 우리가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의롭다는 거예요. 우리 중심이 우리가 주인 될 때에 우리 속에 이런 생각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냐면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이거요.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느냐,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왜 하나님은 나를 이런 인생을 만들었느냐, 싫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를 듭니다. 이십일 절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를 가지고 똑같은 것 자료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 있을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토기장이에게 달려있죠. 이것처럼 여러분 주인, 주님이 우리에게요, 어떤 사람들은요 고난의 종으로 쓰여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축복의 종으로 쓰여요. 그래서 자기 자신은 주님께 모든 것을 누리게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게 다윗 왕은요 고난의 종으로 쓰였어요. 다윗은 기름 붓자마자부터 사울왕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 시편 전체가 어떻게 이런 어려움들을 많이 겪을 수 있을까? 뭐 죽음의 위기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아들 솔로몬은 안 그랬습니다. 솔로몬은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것을 아버지를 통하여 모든 게 준비된 거예요. 마치 이삭처럼. 이삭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모든 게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서머나 교회는 그가 살고 있는 시대가 교회 자체가 순교하지 않으면 신앙을 지킬 수 없는 때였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순교의 시대예요. 그래서 서머나 교회는 주님의 자기 자신의 어떠함을 보이는데요. 서머나 교회는 보인 것이요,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모습을 계시하세요. 왜냐하면 그 부활 위에는 신앙을 이길 수가 없는 시대인 거예요. 우리는 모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러시아 공산화 이후에 그런 핍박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중국도 그랬습니다. 근데 그런 동안에 유럽과 미국의 교회는요, 핍박이 없는 대신에 미혹 속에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성경의 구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설탕처럼 아이스크림처럼 그런 영적인 당뇨병과 같은 미혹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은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주님이, 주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핍박을 받든지 축복을 누리기만 하든지 우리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우리 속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기도가 우리를 주의 주권을 인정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이것을 질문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권한, 권세, 그분의 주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 우리들은 내 인생을 도대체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우리 인생에 대해서 만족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요, 주님이 주인 될 때에야 우리가 그분의 주권, 그분이 온 땅의 주관자이신, 그리고 우리 자신의 인생에 대해 주관자이심을 인정하게 될 때에 이것이 회개입니다. 주의 주권이 인정하게 될 때에야 주의 뜻이 우리에게 드러나지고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욥에게도 안 됐잖아요. 이것이 안 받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은 도대체 왜 이렇게 지으셨을까? 왜 나는 귀 쓸 그릇으로 만들지 않고 왜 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겠느냐? 특별히 오늘 이 주권에 대한 말씀 중에요, 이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에요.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여러분, 지금 이 새벽에 우리 속에 이러한 우리의 질문을 살핍니다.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여러분, 이 인생 속에서요, 왜 나는 이렇게 만들었지? 어찌 내 인생을 이같이 만들었느냐? 나는 왜 이런 부모님을 통하여 태어나게 했지? 이게 욥의 질문이었잖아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나았겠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죠. 욥이 한 거죠. 왜 내게 이런 인생을 만들었습니까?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자기의예요. 우리 이 말씀을 욥기의 말씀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욥기 사십 장일 거예요. 욥기 사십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일 절부터 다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트집 잡는 자가 욥이에요. 하나님을 탓하는 자, 그 욥이에요. 욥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트집 잡는 너 욥, 내가 너에게 고난을 주었는데 너 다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 욥, 너는 대답할지니라.
이렇게 했더니 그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답합니다. 삼, 사 절을 읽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이때 주님이 이렇게 그가 이제 나는 할 말이 없습니다. 입을 가릴 뿐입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요, 주님이 이렇게 묻습니다. 팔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이게 자기 의예요. 욥의 잘못된 판단을 아니다. 내가 맞다는 걸 말하려고 자기가 더 의롭다는 거예요. 이게 욥이 고통 속에서만 드러나지는 자기의예요. 그 주님이 음성으로 말하는 거예요. 욥아, 너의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요, 이 일주일 동안에 주님이 우리 교인들에게 자기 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게 분명해요. 주님이 개인적으로는 이 아주 드문 꿈을 주셨어요. 꿈이 생신지 꿈인지 분간을 못하다 깨났어요. 그건 뭐냐면 주님이 저에게요, 수술을 하겠다는 거예요. 너무 놀랐어요. 아주 몸이 생생한 거예요. 내 온몸까지 반응하도록. 내가 너를 수술하겠다. 근데 그 시작이 이 자기 의에 대한 거예요. 자기 의는요, 하나님이 한테 섭섭한 거예요. 왜 내 인생을 이렇게 지었습니까? 욥의 자기 의를 드러내서 욥이 회개하게 되잖아요. 이 말씀을 일주일 동안 보면서 혹시 탕자가 떠오르지 않아요? 탕자의 큰아들. 왜요? 큰아들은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런데 탕자가 주께 돌아왔을 때에 드러난 게 감춰진 큰아들의 자기의예요. 왜요? 아버지의 뜻은 탕자가 돌아오는 게 아버지의 기쁨과 뜻이었습니다. 근데 큰아들은요? 큰아들은 그때까지는 잘못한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잔치를 하는 아버지에게 분노해, 성경에 대노하여 이렇게 말해요. 나는 일만 했는데 나한테 잔치 한번 친구들과 안 해준 분이 가산을 탕진해버린 동생이 돌아오니까 잔치를 합니까? 부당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부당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주님은 언제나 의롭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 주권 앞에 설 때에 주님이 주인 되는 삶이 되어서야 우리의 삶에 주의 뜻이 드러나고 주님의 부르신 삶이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주를 예배하며 주께 기도하며 주의 말씀 앞에 섰나이다.
주님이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우리가 받기 어려운 삶은 없습니까? 오 주님, 토기장이가 천한 그릇으로 만들든지 귀한 그릇으로 만들든지 토기장이의 뜻인 것처럼 저희의 인생을 어떠한 인생을 쓰시든지 주님의 주권만이 드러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왕이 되실 때에, 주관자이심이 드러날 때에 오 주님, 주의 뜻들이 계시되고 저희를 새 생명으로 새 삶으로 이끄시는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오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기도를 기도로 깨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